네, 우리 여선교회 연합회 주관으로 오늘 103주년 3.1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잔인하다고 알려진 나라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앗수르입니다. 이 앗수르의 제국의 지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지도에는 아시리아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앗수르는 지금으로부터 2800년 전 중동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아주 거대한 제국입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면 맨손으로 사자를 제압하는 앗수르 바니팔 왕의 모습입니다. 앗수르의 부조물은 이처럼 앗수르 왕들이 맹수를 맨손으로 무찌르는 이런 강한 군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 군사에 관한 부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면 대체로 모든 그 유적들이 군사들의 전쟁과 또 앗수르의 승리에 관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또 한 장 더 넘겨주시면 또 이제 앗수르가 정복한 그런 국가의 반란 세력들이 일어날 시에 그들을 어떻게 응징하는지 이렇게 사람의 피부를 벗기는 모습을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강한 군대로 포악을 행하며 영토를 확장하고 거대한 제국을 이뤘습니다. 앗수르 왕은 마치 자신이 신이라도 된 듯한 기분이 들었을 것입니다. 거칠음 없이 휘두르는 칼에 북이스라엘은 이미 무너졌고 남유다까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이사야 10장 12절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벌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벌하시는 이유가 13절, 14절에 이어집니다. 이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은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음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앗수르 왕이 자신의 힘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제 손아귀에 넣었다고 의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력 앞에 그 누구도 날개짓도 하지 않았고 지저귀지도 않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 왕은 자신이 하나님이 된 듯한 그런 모습으로 건방지게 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앗수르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실제로 오래지 않아 앗수르는 바벨론에게 망합니다. 거대한 영토와 대규모 군사와 막강한 왕권을 갖고 있는 앗수르가 순식간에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만 분명한 한 가지는 생명을 억압하는 자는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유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46편 7절은 자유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시편 146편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아멘. 또한 이사야 58장 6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자유롭게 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또 예레미야 34장 17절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제한하는 자들에게 재앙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지게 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은 자유를 주시며 하나님은 자유를 기뻐하시며 그리고 그 자유를 억압하는 자에게 재앙을 주십니다. 우리나라는 1910년 8월 29일부터 1945년 8월 15일까지 일제에 강제 병합되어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강제 한일 합병이 되면서 조선의 백성들은 주권을 빼앗기고 토지를 빼앗겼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억압을 당하고 경제적으로 수탈을 당했습니다. 문화는 말살되고 사회적으로 차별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사실 당시까지도 조선은 왕조 국가였기 때문에 민중은 여전히 보살핌을 받는 그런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자유를 억압당하면서 나라의 주권이 중요하고 민족이 중요하고 국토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민중들은 더 이상 조선의 왕을 기다리는 백성이 아니라 역사의 주체로서 스스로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3.1 운동입니다. 3.1 운동의 중요한 배경은 고종의 독살설입니다. 고종이 1월 21일 오전 1시 45분경에 운명을 했는데 일제가 고종의 죽음을 23일에 발표하였고 사망 시간을 1월 22일 오전 6시로 조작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고종 독살설이 장안에 일파만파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진실이 규명된 것은 아니지만 고종이 독살되었다라는 믿음이 당시에 있었고 망국의 울분과 지난 10년간의 자유를 억압받은 것에 대한 분노가 이 사건으로 폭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고종의 장례날인 3월 3일에 이틀 전인 3월 1일이 독립운동의 거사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울려 퍼진 그런 구호는 고종 폐하 만세가 아니라 대한독립 만세였습니다. 3.1 운동이 한창 진행 중이던 1919년 5월에 발표된 한 조사위원회에서 3.1 운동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석을 12가지 정도로 내놓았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인의 독립에 대한 갈망, 두 번째는 일제의 엄한 군정과 횡포, 세 번째는 민족성 말살의 기도, 네 번째는 사법기관이나 행정기관에서의 한국인 배제 및 차별, 임금교육 법 적용에서의 한국인 차별 대우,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 박탈, 종교의 자유 제한, 한국인의 해외여행과 유학 금지, 비옥한 토지 약탈, 공창제도의 마약 방임 등 한국 청년 비도덕화 퇴폐 풍조 조장, 만주의 한국인 강제 이민, 일본인을 위한 개선과 한국인에 대한 착취 등.
지금 들으신 내용들을 잘 새겨보시면은 모두 다 억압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억압에 대한 12가지의 원인은 결국은 자유를 향한 갈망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원인들이 자유를 향한 외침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 자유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안에 주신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부여받은 자유를 침해받을 때 그 억압하는 대상을 향하여서 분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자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자유는 결코 제한받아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자유의 몸부림이 역사의 어떤 흐름을 거쳐서 1919년 3월 1일이라는 거사로 모여들었습니다. 1919년 3월 1일 오후 2시 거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파고다 사진을 보여주시겠습니까? 민족 대표들이 보이지 않자 당황했지만 곧 정재용이 팔각정에 올라 독립선언서를 낭독했습니다. 독립선언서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한 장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독립선언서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 여선교회 부회장이신 이경희 권사님께서 읽어주실 텐데 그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독립선언서 낭독이 끝나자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시가 행진을 하게 됩니다. 손에 태극기를 높이 들고 대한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를 불렀고 시가 행진에 돌입을 합니다. 이 3.1운동은 비폭력 평화 시위로 전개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시위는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3월 20일에서 4월 10일까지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5월 말까지 거의 3개월간 전 국토에서 전 민족이 독립을 외쳤습니다. 전국적으로 1,500회의 독립운동이 있었고 참가 인원은 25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빈손으로 시위에 참여하는 군중들을 향해서 일제가 총을 쏘아댔지만 만세 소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포악을 견디다 못해 폭발한 분노와 또 자유를 향한 갈망이 전국에서 대한독립 만세 소리로 울려 퍼졌습니다.
이 대한독립 만세에서 대한은 한 민족을 말합니다. 타율적인 보살핌을 받는 백성이 아니라 역사 변혁의 주체로서의 자유 시민을 말합니다. 그리고 독립이라 함은 왕조로의 복귀가 아니라 민주공화정에 근거한 국민국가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500년이나 조선의 백성으로 살아왔던 민중이 억압 속에서 스스로 자유인임을 깨닫고 3.1 운동을 기점으로 3개월에 걸쳐서 1500번의 시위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를 향한 길은 쉽사리 열리지는 않았습니다. 이 3.1 운동 이후에 일제의 무자비한 억압이 시작되었습니다. 3.1 운동을 적극적으로 주도했던 개신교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1919년 10월에 장로교 총회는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장로교인들의 피해 현황을 보고했습니다. 체포된 자는 3,804명, 체포된 목사와 장로 수는 134명, 기타 기독교 관계자로서 수감된 자는 202명, 사살된 자는 41명, 현재 수감 중인 자는 1642명, 매맞고 죽은 자는 6명, 훼손된 교회는 12개소. 이것은 장로교회의 피해만입니다. 당시 또 다른 어떤 거대한 많은 성도가 있었던 감리교회도 이와 준하거나 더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독립운동을 대표하는 유관순 열사도 기독교인입니다. 당시 이화여고 3학년 학생인 유관순은 고향인 충남 천안 병천면 매봉교회로 내려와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고 거사 성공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4월 1일 유관순은 인근 각 대표들이 주도한 만세대회에서 아녀자들과 함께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 일로 인해 유관순은 모진 고문과 협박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독립과 자유를 향한 의지를 굽히지 않고 당당히 맞섰습니다. 유관순 열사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기독교인들도 독립과 자유를 향한 기도와 피 흘림의 행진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유를 향한 길에 더욱더 앞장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유를 억압하는 일제를 결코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1945년 8월 15일 한국을 발판 삼아 그 세력을 세계에 떨치려 했던 일제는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자동적으로 독립을 하게 되고 그토록 갈망하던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유를 억압하는 세력을 멸하시고 우리 민족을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성취됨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수많은 일들을 다 설명해낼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유를 억압하는 세력을 멸하시고 우리 민족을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유입니다. 그 자유는 하나님을 벗어나면 더 이상 자유가 아니라 방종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난 방종은 아시리아와 일제와 같이 다른 이의 자유를 억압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안에서 자유함이 없으면 강한 세력 앞에서 굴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유는 오만함이고 비굴함입니다. 그러니 자유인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유로워야 합니다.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를 건져내신 하나님은 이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유를 얻고서도 하나님과 관계로 깊이 나아가지 않았고 강대국을 의지합니다. 강대국을 두려워하고 그들에게 굴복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자유를 억압하는 일본의 제국주의 세력을 몰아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독립하였고 자유를 얻었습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해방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 이후에 얻어진 그 자유로 우리가 지금 이때까지 무엇을 하였는지요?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 자유를 방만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또한 다시 자유를 잃어버리고 굴종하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자유를 주셨음을 앎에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주저했습니다. 자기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서 사람과 동물과 자연의 자유를 억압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속절없이 사람과 동물과 자연이 다치고 상하고 파괴되며 소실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생명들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것입니다. 독립 이래로 수천만의 기독교인들이 고백했을 하늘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이 주기도문의 구절은 말뿐인 기도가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 단에 서 있는 저도 자유를 때로는 방종으로 때로는 굴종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사람과 동물과 자연의 자유를 억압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인으로부터 억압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했고 또 하나님을 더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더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나아갔다면 사람과 동물과 자연이 더 많은 자유를 누렸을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더 의지했더라면 어떤 억압으로부터 저는 더 자유를 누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더 기뻤을까요? 그랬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쁘셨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잘 누리고 계십니까? 혹시 다른 사람과 동물과 자연의 자유를 억압하지 않으셨습니까? 혹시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유를 억압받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의 생명이 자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관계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사야 10장 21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능하십니다. 우리의 자유를 보장하시며 우리에게 자유를 무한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앗수르를 물리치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이렇게 들릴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겠습니까? 모든 방종과 모든 굴종으로부터 자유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며 자유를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 스스로도 자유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과 깊은 관계를 맺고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내 부와 지위와 명예, 권력, 인맥, 배경, 학력, 경력, 이것들을 우리는 의지하고 또 이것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또 이것들을 취하기 위하여 우리는 자유를 방종으로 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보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잘못된 삶의 방식을 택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불의나 부정이나 부패나 탐욕이나 유혹에 맞서기보다는 차라리 굴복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모든 우리의 자유를 매는 모든 것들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8장 2절의 말씀에 따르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육신을 따르지 않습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 몸을 억압할 수 없고 우리 마음을 통제할 수 없고 우리 영혼을 사망에 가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과 우리 마음과 우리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강한 세력도 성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를 겪고 있는 모든 억압도 교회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참된 성도님들의 삶과 참된 교회로 인해 이 지역과 사회가 자유가 무엇인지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무엇도 억압하지 않고 또 그 무엇에도 종노릇하지 않는 참 자유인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명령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모습입니다. 온 성도 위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자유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또 미얀마의 군사 쿠데타 중에 있는 백성들과 또 이라크의 또 탈레반 정권에 억압받고 있는 많은 여성과 아이 위에도 하나님의 이 자유의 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